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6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나는 사도 바울과 같이 어느 누구에게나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나요? 우리가 주님을 나타내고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주님을 만나고 경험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담대하게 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지, 나의 신앙의 간증을 누구에게 전한 적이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만나주시고 나에게 찾아와 주셔서 내가 주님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경험한 예수님을, 내가 만난 예수님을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구원받은 후 변화된 삶을 살아감으로 나를 통하여 주변에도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